우리가 교통사고를 입게 되면은 어떨 경우에는 소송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 또 어떨 경우는 소송하는 것보다는 보험회사 합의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여러 가지 사안에 따라서 상당히 고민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사실 이 소송을 해서 유리한지, 여러 가지 비용적 측면이 많기 때문에 소송을 하지 않고 보험회사하고 합의하는 게 유리한지, 이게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 사실 어려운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소송이라는 것은 일반인들이 생각을 했을 때 비용도 많이 들고 또한 시간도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소송을 하는 유리한 것을 알겠는데 무조건 소송을 하는 것이 능사냐 고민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소송을 하는 것보다는 보험회사에서 합의를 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 이 몇 가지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소송하면 더 유리한데도 불구하고 보험회사에 합의하는 것이 유리하다. 비용적 측면이 들더라도 소송하는 것이 유리한 건 당연히 소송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소송보다는 보험사와 합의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를 몇 가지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피해자 과실이 아주 많은 경우입니다. 거기다가 한시장애, 장애 자체가 남을 수도 있지만은 장애 자체가 영구적으로 평생 장애로 가는 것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회복될 수 있는 일시장애로 해당되는 그런 사건인 경우에 있어서 특히 과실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소송보다는 합의가 유리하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구장애 같은 경우는 피해자에 대한 소득, 나이에 따라서 그 일시수익 산정에 대한 부분을 가동기간 65세까지에 대한 부분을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데 반해서 한시장애는 말씀드렸지만은 그 장애에 대한 피해 보상을 그 기간 3년, 길게는 5년 범위 내에서 그 한도 내에서만 보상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과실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보험회사나 소송 시에는 치료비 과실상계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환자가 치료를 했을 때 발생되는 치료비가 있겠죠. 그럼 내가 받을 피해 보상, 위자료라든지 또는 내가 일 못한 기간에 받을 수 있는 휴업 손실이라든지 또는 장애 보상, 이런 피해 보상에 대한 여러 가지 보상 항목이 있습니다. 그 보상 항목에 대해서 과실만큼에 대한 공제하는 것은 당연한 논리인데, 문제는 그 발생된 전체 치료비 중에서도 과실만큼에 대한 부분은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치료비 과실상계 때문에 실제적으로 치료비 중에서 본인이 부담해야 될 과실상계 금액을 공제하다 보면은 피해보상 금액이 상당히 크게 손해가 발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소송을 하는 것보다는 보험회사 합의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 다음에 식물인간 같은 경우에 통상적으로 소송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식물인간이라 하더라도 아주 사망의 가능성이 높은 고위험도에 있는 사고 또는 그 식물인간 상태에 있는 분들 중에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인 경우에 있어서는 소송보다는 합의를 적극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식물인간의 경우에 있어서 소송이 끝날 때까지 수명이 연장이 돼서 만약에 사망치 않는다면은 당연히 소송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치료를 받다가 중간에 소송이 끝나기에 사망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피해 보상 금액이 사망보험금만 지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일실수익 자체가 없기 때문에 지급되는 피해보상 금액은 위자료와 장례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과실마저 예를 들어 일부라도 있다면은 치료비에 대한 과실상계 공제하다 보면은 거의 피해보상 금액이 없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특히 고령자 중에서 식물인간을 하더라도 소송 진행 중에 사망 가능성이 높은 위험한 사건인 경우에 있어서는 소송보다는 보험사 합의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 특히 과실이 많거나 나이가 많으신 고령자인 경우에 있어서는 자동차 보험 약관상에는 과실이 아무리 많더라도 치료비가 과실상해 손해에 더 부담이 되더라도 치료비는 다 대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라든지 또는 과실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충분히 치료한 뒤에 보험사하고 합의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네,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